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글링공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누군가와 함께 운동하며 여가생활을 즐기는 것이 어려운 지금, 가족, 친구와 함께 저글링공을 만들고 여가생활을 즐겨보세요. 첫 번째, 양말 저글링공 만들기. 양말 저글링공을 만들기 위해 양말 세 켤레, 가위, 바늘, 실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먼저 양말 한쪽을 둥글게 말아주세요. 다른 양말 한쪽을 뒤집어 둥글게 마른 양말 한쪽을 넣고 뒤집어 주세요. 양말을 준비하실 때 헌 양말 중 약간 톡톡하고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양말이면 더 좋아요. 바늘과 실을 준비해주세요. 실을 필요한 만큼 잘라 바늘에 꿰고 실 끝부분을 매듭 지어주세요. 자, 그럼 양말 위에 벌어진 부분을 오므려 한 땀 한 땀 차근차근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이 다 끝났다면 매듭을 잘 지어주세요. 바느질 하는 게 어려우시다고요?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 양말쌀 저글링공 만들기. 양말쌀 저글링공을 만들기 위해 양말 세 쪽, 일회용 비닐 세 장, 쌀, 가위, 종이컵 한 개, 바늘, 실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종이컵에 쌀을 담아주세요. 종이컵에 넣는 쌀의 양으로 자신에게 맞는 무게의 저글링공을 만들 수 있는 점 기억해주세요. 종이컵에 담은 쌀을 일회용 비닐봉지에 담아주세요. 쌀이 담긴 일회용 비닐봉지의 공기를 쫙 빼고 묶어주세요. 묶어서 생긴 매듭의 밑부분을 잘라주시고 뒤집은 양말 안에 쌀봉지를 넣고 양말을 뒤집어주세요. 적당한 무게감이 좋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적당한 무게감에 만족하고 있는 순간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겼어요. 양말 밑부분을 보니 쌀봉지가 보여요. 웃픈 현실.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우쌤은 밑부분을 바느질로 마무리하고 이쌤은 양말을 몇 번 돌린 후 뒤집기로 했어요. 실을 필요한 만큼 잘라 바늘에 꿰고 실 끝부분을 매듭지어 양말 위 벌어진 부분을 오므려 한 땀 한 땀 차근차근 이번에는 장인 정신을 담아 바느질 해주세요. 저는 쌀을 이용해 저글링 공을 만들 때 종이컵에 삼분의 이 정도의 쌀을 넣어 만든 무게가 적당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무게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바느질을 할 때 손가락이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바느질이 다 끝나면 매듭을 잘 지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쌤의 선택이 옳았네요. 아, 이런. 양말을 돌려서 하는 방법이 시간의 효율을 높일 수 있네요. 또 하나의 키포인트. 바느질을 할 때 너무 깊숙이 하면 일회용 비닐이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 풍선쌀 저글링공 만들기. 풍선쌀 저글링공을 만들기 위해 쌀, 가위, 종이컵 한 개, 풍선 여섯 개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종이컵에 쌀을 담아주세요. 종이컵에 넣는 쌀의 양으로 저글링공의 무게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일회용 비닐봉지에 종이컵에 있는 쌀을 담아주세요. 쌀이 담긴 일회용 비닐봉지의 공기를 쫙 빼고 묶은 다음 매듭의 밑부분을 잘라주세요. 풍선의 윗부분을 자르고 풍선 안에 쌀 봉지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풍선의 윗부분을 자른 다른 풍선으로 쌀 봉지가 보이는 부분부터 덮어주세요. 여기서 중요 키포인트! 풍선을 고를 때 미디움 또는 라지 사이즈를 선택하고 이왕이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풍선을 준비하거나 풍선에 펜으로 그림을 그려 표현하면 개성 있는 저글링공을 만들 수 있어요. 양말 쌀 풍선을 이용한 저글링공 만들기 세 가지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시판되는 저글링공과 간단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판 저글링공은 무게 구십 그램, 지름 육십오 밀리미터, 손에 촥 감기는 그립감이 좋습니다. 양말 저글링공은 초보자와 어린이가 사용하기 적절하지만 공을 잡을 때 다소 미끄러운 점이 아쉽네요. 풍선쌀 저글링공은 무게와 크기는 시판 저글링공과 매우 유사하지만 아무래도 양말로 만들다 보니 미끄러운 단점이 있습니다. 풍선쌀 저글링공은 무게, 크기, 그립감까지 시판되는 저글링공과 가장 유사하네요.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착한 사용 비교 리뷰를 참고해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나만의 저글링공을 선택해보세요. 가족, 친구와 함께 만든 저글링공으로 여가생활을 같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